자, 이천이십일 년 뷰티 토크쇼 포켓 헬스.
포켓 헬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헬스맘 김미연입니다.
포켓맨 지성필입니다.
자, 선생님 바쁘신데 이렇게 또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아, 예, 예, 예. 네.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예. 아, 예, 많이 힘듭니다. 여러 가지 뭐 저 말고도 다른 사람도 많이 힘들 거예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특히 이제 우리가 외부 생활을 거의 못하고 이제 그 집안에서 여러 가지를 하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이제 건강도 좀 나빠지고 또 헬스장도 문을 닫아서 운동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더 이제 그 집에서 하는 시간이 많게 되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스마트폰도 더 많이 보게 되고 이제 그 피씨도 많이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원래 아팠던 그 질, 통증들이 훨씬 이렇게 더 이렇게 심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여하튼 이런 스마트 환경으로 인해서 나타난 질환이 제가 알기로는 VDT 증후군이라 그렇게 보통 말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음. 더 많이 보게 되죠. 예. 그렇죠. 예. 어떤 데도 아프고. 예. 예. 음. 예, 예, 예.
VDT 증후군이 무엇인가요? 네.
음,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요.
네.
브이디티라는 말이 조금 영어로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비디오 터미, Video Display Terminal이라는 뜻이에요.
네네. 터미널. 아, 예, 예.
이 자체 그 영어로만 보면 영상 단말기라는 뜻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눈이나 손만 많이 쓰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 거기서 많이 노출되어 있으면 이 목만 앞으로 빼고 숙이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많은 척추의 균형이 무너져요.
음. 그렇죠. 예. 음, 이렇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똑바로 앉았다가 이제 일하다 보면 점점, 점점, 점점 이렇게, 네, 그죠, 그죠.
그렇죠. 앞으로 예, 파고들죠. 예, 예, 예.
네, 그렇게 돼서 많이 아프게 되는데, 하여튼 그렇다면 이 VDT 증후군의 의학적인 그 원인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예. 예. 어, 일단은 우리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목을 앞으로 빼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우리 몸에 있는 머리의 압력, 중력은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 십오 도 숙였을 때 압력이 십이 킬로그램가 걸린다고 해요.
네네네네. 와, 무겁네요.
그러면 영아 한 명이 위에서 짓누르는 거거든요.
예. <gasps> 예, 예.
그리고 삼십 도 정도 숙였을 때 보통 이런 생활도 많이 하거든요.
예.
어, 그때 이제 십팔 킬로그램, 쉽게 하면 유아 한 명이 머리를 짓누르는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 짓누름의 무게가 척추로 그대로 전달돼요.
와, 네네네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처음에는 목하고 어깨가 아픈 걸로 시작하지만 전체적인 골반도 틀어질 수 있고요.
아. 그쵸, 예. 음, 음, 음.
그리고 거기에 대한 발목 통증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맞아요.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 목이 원래 이렇게 C 커브가 돼야 되는데 이제 점점 점점 일자목이 됐다가 거꾸로 이제 C가 됐다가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저 같은 경우는요, 이 마우스 같은 것도 이렇게 같은 자세 오래 하니까 여기 어깨, 그다음에 팔뚝, 손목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쭉 이게 그러니까 어떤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랜 시간 컴퓨터로 근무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에게는 더군다나 이런 증세들이 많이 나타나고 이게 이제 만성 질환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렇다면 대부분 이런 증상들이 에, 만성 질환이 되기 쉽다고 얘기하는데 그 원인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C커브가 정상이죠. 일자목이 됐다가, 예. 예, 예. 많이 사용하시죠. 예. 손목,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성질환이라는 개념은요, 우리가 사실은 이게 계속 가지고 있는 통증이에요.
네. 네네. 네. <clears throat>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워낙 우리가 정적인 생활을 많이 해요.
네네.
좌식 생활도 거기에 포함된 생활인데.
그쵸. 가만히 앉아서, 한 자세로 앉아서 하죠.
그렇죠. 예, 로보트가 아닌 이상 우리는 조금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통증이라는 게 일어나거든요.
예. 네. 예. 예.
어, 움직일 때 통증이 좀 감소되는데 그런 생활이 계속 적어지니까 아까 전에 말했듯이 머리의 무게가 계속 증가되면 척추의 균형이 틀어지거든요.
그쵸. 음. 음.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그런 생활을 반복하게 되면 어떤 솔루션 없이 계속 반복하게 되면 이제 그게 만성적인 질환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치료를 받으러 가면 뭐 도수 치료도 받고 뭐 주사도 받고 침도 맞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하고 그 다음 날까지는 괜찮았다가 또 컴퓨터에 오래 앉아서 또 이렇게 몸이 앞으로 수그러지면서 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병원 가기 하루 전날은 또 엄청 많이, 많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 이건 이제 생활 속에서 이것을 좀 이렇게 자세를 올바르게 하고 또 내 책상 위에 있는 이제 주변의 도구를 가지고 좀 이거를 이렇게 내가, 어, 스스로 이걸 좀 치료를 하고 그 통증을 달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도수치료도 있죠. 어, 예. 또 이게 반복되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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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포켓헬스가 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네.
예. 음, 일단은 포켓헬스가 우리가 이게 만든 배경이 뭐 교수님도 알듯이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한 도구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움직이지 않는 환경에서 예, 예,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제 고안해낸 그런 개념인데, 일단은 요거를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거는 약간 집게 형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포켓헬스가 그 뜻인가요? 예, 네. 네네, 네. 음. 그쵸.
그래서 옆에 있는 그 골프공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네.
예, 얘를 이제 지압봉으로 사용할 건데, 예, 이거를 보통 이제 알고 계신 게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만 이제 알고 계세요.
네. 네네.
예, 이렇게만 이제 옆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으로 알고 계시는데, 요거를 이제 목의 원리를 알면 굉장히 많은 부분을 활용할 수 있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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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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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목이라는 근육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우리는 목은 이제 상부랑 중부랑 예, 우리 하부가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우리가 많이 이제 굳이 얘기하면 목 디스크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이제 중부에서 많이 이제 우리가 탈출이 돼요. 이유는 뭐냐면 상부와 하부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중부가 앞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중간을 말하는 건가요, 목에?
그렇죠. 중부는 중간을 얘기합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개념을 조금 더 중부 쪽을 더 많이 이제 자극을 하려면 제가 이렇게 돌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네네네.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 여기 있는 근육은 판상근을 자극한 걸 아까 보여드린 거고요.
네네, 네. 예, 보통, 예,
그, 예, 보통 여기를 이렇게 누르시는 방법도 괜찮아요.
예. 예.
이것도 이제 일 차적인 방법으로 괜찮은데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그 옆에 있는 이제 이 승모근이랑 만나는 근육이 있어요.
네.
승모근이 이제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잡아놓고 이거를 지그재그로 해주시면 더 좋아요.
예, 예.
근데 여기 하부 쪽으로 하면 느낌이 없고요.
아. 예.
이 중부 쪽으로 해서 좀 올라가시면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
아.
그때 보통 이제 그게 경추 오 번에서 칠 번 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위에 갔다 얘가 다시 따라오고 위로 갔다.
네네. 근데 선생님 왜 지그재그로 하나요?
아, 모든 근육은요 동시에 움직이지 않고요.
예. 예.
왼쪽과 오른쪽은 반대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올라가면 얘가 내려가거든요.
아. 네.
내려가는 걸 한 번 더 끌어주면 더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그게 우리 몸을 약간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이겨주는 효과도 있고요.
아. 네네네. 아, 지그재그로.
어, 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지그재그로 해주시면 좋고요.
네네. 음.
어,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뒤에 있는 상부 경추를 이제 이완하는 방법인데, 이 귀 뒤에 보면 이 뼈가 하나 있습니다.
음. 네. 네, 톡 튀어나온 거 있죠?
예, 이게 유양돌기라는 뼈예요.
예. 예.
우리가 해부학적 용어로 돌기라는 건 다 튀어나와 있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그거를 가볍게 이 양쪽에 있는 골프공 모양으로 생긴 지압봉에 딱 걸어주시고요. 그대로 구십 도를 당기지 못하니까 팔십 도 정도에서 칠십 도 사이를 이렇게 쭉 위로 올려주세요.
음,
그러면 거기가 자극이 되면 그 목 근육이 거기에 많이 갖다 붙거든요.
음. 네. 네네.
그 붙는 근육들이 다 이완되는 효과가 있어요.
네네.
이거는 과거에는 병원에서는 이걸 견인 방법으로 많이 사용했는데 이 견인 자체를, 어, 사무실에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음. 네네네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팁이 뭐냐면, 음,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우리가 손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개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 네네.
한 두 가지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가 이제 흉쇄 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네네.
이게 말이 어려운데 이 흉골과 쇄골이라는 뜻이고요.
네.
얘가 이제 유양돌기라는 그 흉쇄 유돌근이라는 뜻이에요.
네네. 음.
그러면 여기 옆에 빗근이라고 하거든요. 목 빗근. 이 빗근을 가볍게 이제 눈이 조금 피로하다거나 두통이 있다거나 할 때 이쪽으로 올라가는 경동맥이나 추골동맥을 통해서 우리가 혈액을 공급받거든요.
음. 네네. 예. 예. 예.
어, 그 개념으로 얘를 조금 더 이제 자극을 해주시면 좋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네네네.
그냥 살짝 이렇게 걸치셔도 돼요.
음. 네네.
편하게. 이렇게 하면 좀 힘, 팔이 힘드니까 걸친 상태에서 목을 살짝 갸우뚱 해주세요.
예.
갸우뚱 해주고 여기를 가볍게 스크럽, 그냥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문질러 주는데 이것도 말, 예, 꼭 누르지 말고요.
아, 꼭 누르지 말고. 네네.
누르면 경동맥이 압박될 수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조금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음. 아, 오히려.
그래서 가볍게 위를 자극하는 것보다는요, 이것도 똑같아요. 우리 아까 전에 그 중간, 중부라고 하는 중간을 가볍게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중간? 중간이요? 네. 네네. 음.
어, 이제 오른쪽을 했으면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가볍게 갖다 놓으시고요.
음.
그냥 이렇게 옆으로 살짝 해야 얘가 늘어나거든요. 예, 갸우뚱 해야 얘가 조금 더 늘어난 상태에서, 예, 늘어난 상태에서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네네. 아, 갸우뚱 상태에서? 음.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타고 내려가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한 일, 이 분 정도 양쪽 오른쪽을 해주시면 생각보다 눈도 좀 맑아지고요.
네네네. 일, 이 분? 어, 네네. 네네. 네네.
이쪽에 있는 동맥이 열리기 때문에 머리도 조금 맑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음. 어, 진짜 조금 이렇게 했는데 눈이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예. 어, 예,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팁을 드리자면요.
네네. 네네.
예, 우리가 승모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네, 여기가 너무 아프죠?
우리가 항상 병원에 오면 여기 아파 죽겠어요 라는 근육이거든요.
네. 자, 이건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예, 그래서 이 근육은 하는 역할이 이 척추의 옷걸이 같은 역할을 해요.
네.
그래서 얘는 항상 사실은 등이 펴지고 이렇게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음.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생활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죠.
다 목을 빼고 VDT 증후처럼 이렇게 앞으로 숙여 생활하기 때문에 이 근육은 그 역할을 해주시면 돼요.
네네. 음. 그죠, 그죠.
뭐 예를 들자면 얘를 가볍게 잡아놓고요.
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어, 그 제가 한 번 더 부탁드리면 이 어깨랑 날개조직이 모아지면 이 근육이 더 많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음. 네.
그럼 그러면 같이 이렇게 어깨를 한 번 더 돌려주시면 더 좋아요.
네네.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아, 네네.
이렇게 잡아놓고 한번 어깨를 가볍게 날개조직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네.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열 번 정도 반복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텀을 두고 다시 열 번 반복하셔서 이렇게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아. 아, 시원하네요.
예, 예, 그리고 조금 더 잡아서 해도 되는데 일단은 최대한 잡은 만큼만 잡고 쭉 돌려주시면 얘가 스스로 그 근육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근육이 조금 풀리게 돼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 네. 아, 네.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저 회사에서 이렇게 옆에 있는 동료분하고 같이 해도 좋고 또 집에서도 어, 아이들과 같이 서로 이렇게 이게 요즘에는 다 컴퓨터를 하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도부터 이제 이 그 아프다고 얘기, 어깨가 아프다고 얘기하는 많은데 그래서 좀 그렇게 에, 그 서로 이렇게 친목도 도모할 겸 또 집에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좀 이렇게 스스로 어, 뭔가 이런 만성 질환에서 탈출할 수 있는 이러한 방법들을 좀 많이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같이 하면 더 좋죠. 점심 뭐 먹을지 얘기하면서. 예. 서로 해주면. 예, 예. 그렇죠. 예. 학생들도 다 그래요. 예, 예, 맞아요. 음, 서로 예, 도모할 겸. 예. 예, 예.
자, 우리가 일 탄은 스마트 환경에서의 VDT 증후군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네, 알아봤고요. 예, 예.
어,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혹시 이런 지압이나 그런 걸로 얼굴이 뭐 좀 작아지거나 건강해 보일 수 있나요?
음, <laughs> 예. 어, 충분히 이제 얼굴이라는 건요, 우리가 척추나 몸 전체를 대변하는 개념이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중요하죠.
예, 그래서 모든 경혈자리가 사실은 우리 몸에 있는 손과 발, 오수혈이라는 데도 연결돼 있어요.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얼굴만 잘 지압을 해도 이 몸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 얼굴을 이게 축소된 데 지압한다는 개념보다는 이 경혈이 잘 순환되고 얼굴 붓기가 빠지면 그만큼 몸 전체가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네네. 예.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다음 시간에는 이 얼굴에 대해서 지압법이나 어디를 눌러주고 그 누르는 점이 목과 연결된 부분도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네네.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한번 더 자세히 한번, 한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 다음번 시간에서는 우리가 이제 얼굴 건강 지압법에 대해서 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관리법. 예. 예.